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마음처럼 되는 게 없잖아요. 근데 이 달리기라는 게, 러닝이라는 게 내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그대로 보여주는 정직한 운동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 마음도 치유되고 나의 치유된 마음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대로 비춰지면서 다른 사람 마음까지도 치유할 수 있는 매력이 있어서 저는 그 부분을 강조를 했죠.
진짜 와닿는 말이네요. 살면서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일들이 제일 많고 어떻게 보면 삶 자체가 이렇게 힘든데 뛰다 보면은 뛰어서 힘든 것 정도는 삶의 힘든 것에 비하면 버틸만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뛰어내면 그 힘이 또 살아가는 데 힘이 되는.
맞아요.
안녕하세요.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 오늘은 저의 야심찬 새로운 시리즈 웰니스 라디오 권은주 감독님과 함께하는 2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웰니스 라디오는 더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자 이러한 이야기들을 들어보는 장동선의 잘 살자 팟캐스트 시리즈로 기획을 했는데요. 오늘 모신 분은 인생의 달리기가 필요한 시간이라고 하는 신간을 내신 분이기도 한데요. 21년 동안 한국 여성 마라톤 신기록을 보유하셨던, 사실 러닝 쪽에서 아시는 분은 다 아시는 권은주 감독님 모셨습니다.
저는 Run with Judy 감독을 하고 있는 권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인생을 바꾸는 달리기라는 주제인데요. 사실 러닝을 하고 나서 내가 몸만 바뀐 게 아니라 마음도 바뀌고 인생 자체가 바뀌었다라는 이야기들이 정말 많아요. 사실 저희 러닝과 뇌과학 영상들에도 굉장히 많은 댓글이 달리는 게 저 뛰기 시작하고 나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라고 하는 간증들, 그런 본인들의 경험들이 정말 많이 올라옵니다. 그렇게 달리기가, 러닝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오늘 조금 더 심도 깊게 해보고자 합니다. 사실 저도 러닝하고 나서 좀 바뀐 것들을 느껴요. <laughs> 가장 큰 게 뭐냐면 사실 저녁에 술자리를 정말 좋아했습니다. 근데 술자리가 부쩍 줄었어요. 정말 오랫동안 못 만나서 회포를 풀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만나서 술 마시긴 하는데 술 좀 적게 마시고요. 그 다음에 술자리의 선택과 운동할 수 있는 선택이 있으면 우리 그냥 빠르게 밥 먹고 나 오늘 술 안 마시고 한강에 달리기 하러 갈래, <laughs> 이런 마음이 드는 게 그 시간을 빼서 운동하고 뛰고 싶다라는 욕구가 너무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도 덜 마시고, 그리고 뛰고 나면 피곤하니까 일찍 자게 되고 일찍 일어나게 되고 그 삶의 패턴 자체가 바뀌는 것들이 보이고, 또 다른 하나는 이게 정리되지 않았던 생각들, 이건 꼭 해야 되겠다 뭐 이런 것들이 포커스가 맞춰지는 게, 내가 운동을 안 한 주에는 내 뇌의 작동이 한 70%, 60%밖에 안 하는 것 같고, 내가 진짜 잘 뛰고 나서 그날 밤, 다음날 아침에는 정말 머리가 맑고 생각이 정리가 잘 된 느낌이에요. 이건 아마 많은 뛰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현상 같은데, 코치로서 이 경험을 저보다 훨씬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같이 뛰는 분들, 러닝클럽하고 러닝 코치를 받는 분들의 삶이 바뀌었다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
네, 그 삶이 바뀌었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그 삶이 뭔가 부유해졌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저희도 수업이 토요일 아침에 있거든요. 그리고 주중에도 거의 아침 출근 전에 새벽에 프로그램이 진행되다 보니까 전날 그렇게 늦은 술자리나 술자리가 이어진다면 다음날 스케줄에 지장이 가니까 아무래도 그런 자리가 조금 조금씩 줄어들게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침이 상쾌해지고 이런 식으로 내 건강도 달라지고 나의 인생 자체가 되게 에너지 있고 긍정적으로 바뀐 그런 케이스들을 많이 말씀을 해주세요.
근데 흥미로운 게 사람은 다 다르니까 취미, 뭐 성격, 기질, 좋아하는 것들, 싫어하는 것들이 다 다를 텐데 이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뛰고 나서 비슷한 변화를 느끼는 거잖아요.
그 비슷한 변화가 결국에는 보면은 되게 모나신 분이거나 아니면 뾰족하게 날이 서 계신 분들도 꽤 많으시거든요. 근데 이 러닝을 통해서 하고 난 다음에는 정신적으로도 그 뾰족한 마음이 조금은 둥글게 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날카로운 이 말들도 조금 부드럽게 되는 거고 생각 자체도 조금만 이해를 해주면 되지라는 이제 배려심도 생기게 되고 그거는 조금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뇌과학적으로 설명이 되는 게 러닝을 하고 나면 뛰는 동안 힘드니까 코티졸 분비가 많이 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근데 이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가 되고 나서 떨어지잖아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그럼 하루 종일 심지어 48시간 동안 다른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을 때, 그러니까 이제 긁힐 만한 일이 왔을 때 덜 긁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한 무슨 커멘트가 온다, 힘들 일이 온다, 스트레스 받거나 불안하거나 이럴 어떤 일이 터졌을 때 예전 같으면 확 이게 내가 긁히고 스트레스를 받을 텐데 러닝하고 난 다음엔 48시간 동안 그런 일이 와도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가 별로 안 되니까 내가 좀 둥그러졌다라고 사람들이 느낄 수가 있고 스트레스의 요인들이 될 수 있는 것에 덜 긁히는 효과가 있죠.
네.
러닝 초보자들은 내 페이스를 잘 모르고 무조건 빨리 뛰어야 된다 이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 아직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안 그러시죠?
아, 저 어제도 그랬어요. 저 어제도 같이 뛰러 가신 분이 있어요. 근데 제가 출발선에 서서까지 이분한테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오늘은 형 우리 fun run 하자. 그냥 아름다운 산 공기 마시면서 풍경 보면서 즐기면서 뛰자. 이래서 형도 그런 줄 알았대요. 근데 이제 요이 땅 하고서는 뛰어나가자마자 그냥 선두 그룹에 붙어가지고 제 평소 뛰던 페이스보다 2분 빠르게 4분대 페이스로 뛰고 있고 끝까지 그렇게 뛰었어요.
와.
그래서 끝나고 나서 또 형한테 진짜 욕 먹었죠. 야, 너는 fun run 하자더니 뭐야 이게 시작하자마자 눈이 돌아가더만 정말 승부욕을 끌 수가 없구나 이 얘기를 했는데, 근데 감독님께서는 천천히 뛰는 것을 강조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선수 생활을 하면서 저 또한 늘 빠르게 가기를 늘 저를 다독이고 저를 밀어붙이고 그렇게 했던 사람으로서 결국 성공보다는 실패의 확률이 더 많더라고요. 그리고 후회되는 부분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실제 이 러닝을 즐기는 이 현장에 와보니 저 같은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박사님도 마찬가지고 다들 시작을 했으면 빨리 뛰기를 원하고, 이 달리기라는 게 육상이잖아요. 육상은 기록 경기다 보니까 기록을 무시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령 너무 이제 실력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나에게 러닝 잠재력이 너무 좋아. 그래서 갑작스럽게 페이스를 올려서 봤을 때는 와, 옆에서 주위에서는 박수까지 쳐요. 근데 본인은 어떻게 보면은 과사용을 하고 있었던 거고 몸에 무리는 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부상을 입어서 한 달, 1년을 쉬게 되면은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 다시 시작하는 게 1년 쉰 거는 거의 3년, 4년 이 시간 동안 준비 기간이 또 필요, 그보다 쉰 기간보다 2배, 3배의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기본적으로 늦게 느리게 가면서 기본을 만들려는 의지와 몸이 보내는 신호를 본인들이 잘 캐치를 해가지고 아, 좀 쉬어줘야지 된다는 그런 마음들, 되게 중요한 부분인 거죠. 제가 처음으로 한국 기록을 21년 동안 가지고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선수로서의 올림픽을 나갔다던가 세계선수권을 나갔다던가 아시안게임을 여러 번 21년이잖아요. 그럼 4년마다 있는 주기적인 대회를 나가게 고작 부산 아시안게임이 유일무이한 대회였어요.
그리고 그 대회에서 졸도를 하신 거죠.
제가 초반에는 그래도 뭐 선두권은 아니어도 중상위권으로 해서 잘 레이스를 하고 있었고, 근데 이제 후반 20km가 지나고 30km가 지나면서 제 몸이 계속 체력이 떨어지고 정신력도 그렇고 내 몸이 앞으로 전진을 하는 게 아니라 거의 제자리 같았어요. 그러면서 속도 울렁거리면서 이 모든 게 그냥 한순간에 막 희미해져 가는 정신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 가는데 거의 40km 지점에 응원하던 분 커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40km를 뛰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비틀비틀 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웠던 거죠. 아쉽고 조금만 힘내세요. 포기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 자리에 쓰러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가고 싶었는데 제 몸이 움직이지 않았었고, 근데 그때 지금 생각을 해보면 조금 더 강한 정신력을 발휘를 했다면 걸어서라도 들어왔어야지 되는 게 국가대표의 사명이에요. 근데 저는 그 사명을 버리고 기권을 한 거잖아요. 아시안게임 시작 전에 출발 스타트에 가기 전에 감독님이 포기하면 안 된다. 은주야 절대 포기는 안 돼. 꼴찌를 해도 되니까 포기는 절대 안 된다라고 하셨는데 포기를 해버린 거예요.
나의 의지와 별개로 결국은 한계까지 직면하면서 포기할 수밖에 없는 순간이 온 거네요.
지나고 나면은 왜 그때 그거를 이겨내지 못했을까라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때는 저는 최선이었지만 지금으로서는 너무 후회스럽고, 지금도 제가 올림픽 경기라든가 국가대표 선수들의 경기를 보면서 본인은 정말 열심히 그 안 보이는 곳에서부터 피땀 눈물을 흘리면서 최선을 다했을 텐데 성적을 내지 못하면 우리 국민들은 질타를 하잖아요. 저도 충분히 그 질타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었었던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 마음을 이해하면서도 안타까운 거예요. 완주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저도 지금은 후회가 너무 스러운 거죠. 사실 아시안 게임 전에 제가 거의 6개월의 준비 과정을 거쳤고 한 달 전에 부상이 심하게 왔었어요. 그거를 계속 꾸역꾸역 참고 있다가 긴장감이 이제 그게 달하면서 몸에서 이 긴장감, 스트레스가 같이 돌아오면서 그 부상이 강도가 더 심해졌던 거예요. 그래서 거의 20일 동안을 완전한 휴식을 했고 아시안 게임 10일 전부터 몸을 조깅을 시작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 몸이 불안한 요소가 더 커졌던 거고, 그래서 다시 돌아간다면 아시안 게임이 아니라 한 달 전, 아시안 게임이 열리기 2달 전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 천천히 회복하는 과정도 거치고 아프면 쉬는 과정도 거치고 쉼을 해야 된다. 쉬는 것도 훈련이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정작 일선에서 뛰고 있는 선수 입장에서는 또 그 얘기를 하더라도 귀에 잘 안 들어올 수가 있겠죠.
못할 거예요, 아마도.
또 나를 몰아치고 더 나아가고 싶고.
불안하니까. 네, 몰아칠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가 이제 선수로서는 얼마나 아팠을까라고 하는 마음이 들면서 저도 읽으면서 울컥했는데 또 공감이 됐던 게 조금은 제 모습도 있는 것 같은 <laughs> 느낌도 들었어요. 그러니까 항상 조금 더 해야지, 조금 더 몰아쳐야지, 여기까지 할 수 있어 하면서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게 운이 좋아서 버틴 거지만 이 모드로는 부상을 입거나 넘어지거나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게 한순간일 수도 있겠구나.
네. 네.
그런 이제 생각들이 드는데 아마 저 말고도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들은 이 모드로 늘 이렇게 살고 있고 스스로를 다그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어서 러닝을 하면서 또 다른 더 큰 내 삶에서의 무너짐 없이도 러닝을 권은주 감독님 같은 좋은 코치를 만나서 배워나가다 보면 삶에서 할 수 있는 실수들을 내가 미리 시뮬레이션에서 안 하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 충분히 멋지고 잘 해내고 있고 본인이 하고 있는 일 속에서 시간 내서 달리기라는 취미 아니면 본인들에게 스트레스를 풀고 에너지를 주는 여러 가지의 취미를 가지고 계신다면은 그 취미를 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들을 좀 더 많이 이 책 안에 넣었어요.
정말 주옥 같은 문장들, 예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제가 또 되게 좋았던 파트가 이거예요. 모든 사람은 자기만의 자유로운 영혼을 갖고 있다. 모든 장미 꽃봉오리에 장미가 숨어 있듯이 자기만의 리듬을 가진 사람은 자유롭다. 요게 너무 와닿았어요. 그러니까 뛰다 보면은 내 몸에 맞는 지금 너무 즐겁고 끝없이 뛸 수 있을 것 같은 나만의 리듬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무너지더라고요. 내 안에서 올라오는 욕망, 그리고 딴 사람이 뛰는 거 보면서 질투하고 비교하면서 내가 저 사람만큼은 뛰어야지라는 마음. 근데 이 두 가지가 안에서 올라오건 밖에서 보이건 오는 순간 나의 리듬이 깨져버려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러닝 처음 시작할 때 이론만 가지고 뛰었지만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하나가 있었어요. 뭐냐면 누가 지나가건 무슨 일이 있건 내 호흡과 내 발걸음, 나의 리듬을 잃지 말자. 근데 이게 유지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감독님, 어떻게 해야 자기만의 리듬을 찾을 수 있나요? 뛰면서도 자신만의 리듬을 찾는 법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은 없어요.
없어요?
네, 사실 이 책 안에는 누구나 그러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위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선수 생활하면서도 그래왔으니까. 저도 저만의 리듬으로 뛰기를 원했지만 결국은 더 좋은 기록, 1초라도 더 빠른 기록을 내야지 되고 또 누군가를 이겨야지 1위라는 챔피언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니까 다른 사람 훈련하는 걸 보고 내 몸이 그 컨디션도 아닌데 더 하게 되고 그렇게 계속 밀어붙이는 상황이 연속이었잖아요. 근데 그런 걸 경험하다 보니까 러닝을 즐기는 박사님처럼 그런 분들에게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고 나만의 리듬을 찾아라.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나를 위한 운동이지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는 운동이 아니지 않냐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모든 사람이 다 알고는 있어요. 박사님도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사람인지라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본능, 본성이다 보니까 이거를 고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근데 조금은 내려놓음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렇게 수많이 레이스를 하면서 결국에는 남과 비교하고 내 자신의 주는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하다가 끝나고 났을 때 느껴지는 결국에는 허무함도 되게 많을 거고, 이렇게 했을 때 나한테 돌아오는 건 뭐지? 나는 즐겁자고 건강하자고 러닝을 한 건데 내 자신을 누구랑 왜 비교를 하지 하면서 후회를 하잖아요. 근데 내일 되면 또 그렇게 하고 있고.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기록에 집착하기 시작한 건 괜히 쓸데없는 것들을 보고 난 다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전혀 못 뛰던 사람이 5km 뛰게 되고 10km 뛰게 되고 20km도 뛰어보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여전히 그 좋은 마음으로 뛰는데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쇼츠 짤로 도는 거예요. 10km 50분대 뛰면은 이제 초보 러너. <laughs> 좀 뛰는 러너가 되려면 45분을 뛰어야 됨. 그리고 이제 진짜 잘 뛰는 뭐 되려면 43분대 뭐 해가지고 그게 무슨 진리도 아닌데 그런 짤들이 돌아다녀요. 근데 한번 읽고 나면 독이 돼서 나는 초보 러너구나.
맞아요.
<laughs> 나는 이제 조금 어드밴스드 러너로 가려면은 기록을 5분 땡겨야 되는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을 스스로 하고 있는 걸 보면 나의 기준치는 내가 스스로 정하는 게 맞는데 이게 누군가가 정해놓은 이게 초보 러너, 이게 잘 뛰는 러너, 이게 기준치 이런 것들을 괜히 읽거나 이런 생각이 한번 들어와 버리고 나면 내가 나의 리듬을 찾는데 이게 해가 되는구나. 이게 오히려 내 자존감과 자존심을 유지하려면 이 정도 기록은 해야 되는 사람처럼 일종의 생각 바이러스가 들어와 버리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어떤 의미에 있어서는 최대한 순수함을 유지하고 뛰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가끔 같이 뛰는 이제 그 뛰는 사람들의 단톡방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좀 연세 지긋하신데 정말 잘 뛰시는 선배님이 계신데 그분하고 같이 뛰어본 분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분은 시계도 안 차고 뛰어. 그냥 항상 나와서 신나게 웃으면서 저 잘 못 뛰어 이러면서 여기서 제일 잘 뛰시는데 그게 어떤 기록이 아니라 그냥 내가 이렇게 행복감 느끼면서 뛰는 속도에 나를 맞추면서 뛰는 분이다. 그분이 찐 러너다.
와, 멋있는 분이신데요.
그렇죠. 이런 얘기를 듣고 나서 갑자기 반성하게 됐죠.
네.
왼손에 시계 하나 오른손에 시계 하나 차면서 얘 기록이랑 얘 기록을 비교하면서 어떤 게 페이스가 제대로 더 잘 나오나 보면서 뛰고 있는 저 자신 이러면서 내 속도에 나의 걸음을 맞추는 그 리듬을 찾는 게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들을 좀 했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러너들을 보셨을 테니까 이 단계가 오는 것도 거의 모든 사람에게서 일어나는 걸 봤을 거고, 이 단계가 잦아들면서 그야말로 자유로운 영혼이 되어가는 아름다운 러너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그 과정이 이제 어떻게 일어났는지 몇 가지 사례들 얘기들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사실 그 아름다운 영혼들이 되는 러너들은 로드에서 트레일로 넘어갔어요.
아?
되게 신기하죠? 로드는 키로마다 딱 뛰어야 되는 뭔가 강박처럼 3시간을 뛰어야 되면은 키로당 4분 15초 정도를 계속 꾸준하게 뛰어야지 되고 3시간 30분을 뛰려고 하면은 키로당 5분 페이스 계속 뛰어야 되는 게 있지만 트레일 러닝은 자연과 함께 하다 보면 오르막에서는 걷고 내리막에서는 빨리 다운힐을 하고 체크포인트에서는 맛있는 간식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러닝이 주는 또 다른 매력을 찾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남과 비교하고 더 잘 뛰어야 된다라는 그 강박증에서 벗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오. 아, 이 포인트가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레일 러닝과 일반 러닝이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게 이제 과학자의 시각으로 보면 러닝은 말씀하신 것처럼 직선 거리에서 카운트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모두가 직접 비교가 가능한 잣대 위에서 뛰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쟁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데 트레일 러닝은 매 코스마다 가파르기도 다르고 뭐 흙길이냐 자갈길이냐 길의 질감도 다르고 또 사람마다 가진 근육도 다르니까 오르막에 강한 사람, 다운힐에 강한 사람, 이게 다 다르니까 사람들 사이 직접 비교가 좀 불가능해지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인생에서 좀 자유로워지고 싶으면 똑같이 측정될 수 있는 로드를 걷는 게 아니라 나만의 길을 개척해서 산길을 걷는 게 낫다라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리고 산길 뛰어보시면은 로드에서는 나와 비슷한 그룹들이 함께 그룹을 지어서 가지만 트레일 안에서는 어느 깊은 어느 코스에서는 혼자 달리기도 하거든요.
네.
그때 되게 집중력도 높아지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또 자유로움 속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다른 질문도 있는데요. 또 조심스러운 질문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일찍 한국 신기록, 그것도 20년 넘게 깨지지 않은 신기록을 보여주신 거잖아요. 만약 내가 영화 감독이 돼서 내 삶을 다시 편집할 수 있다. 그럼 그 성공의 순간이 그렇게 일찍 안 왔었으면은 하는 생각을 한 적도 있나요?
사실 성공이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시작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계속 도전을 했었던 거고 계속 무너지더라도 또 다시 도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한국 기록을 냈을 때 어떤 마음이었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별다른 감흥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훈련할 때 그 기록을 늘 훈련 기록 안에서도 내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그 기록이 주는 와, 이 사람들의 스포트라이트부터 해가지고 큰 관심 이런 부분들을 전혀 기대를 안 하고 있었죠. 늘 해왔던 거니까. 그래서 그냥 이제 시작이 다른 사람보다 빨랐을지언정 그거를 다른 사람에게 나는 잘하는 사람이야 라고 확신하게 각인을 시키고 싶었던 부분들이 그게 화가 됐었던 거죠.
만약에 그때 소녀 권은주에게 또 얘기를 해준다면 어떻게 지금의 권은주 감독님을 코칭해주고 싶으세요?
지금 책에 있는 그대로 <laughs> 해주고 싶어요. 느리게 가도 괜찮고 쉬어도 괜찮아. 쉬어도 다시 천천히 하다 보면 올라갈 수 있고 꾸준히 하다 보면은 다시 최고의 자리는 갈 수 있고 새로운 기록은 낼 수 있다. 그리고 왜냐하면 제가 아픈데도 계속 참고 했었거든요. 불안해서. 왜냐하면 그때는 비교를 많이 했었어요. 같이 훈련하고 있는 팀 동료들 안에서 있으면 저는 유독 계속 아픈 거예요. 근데 다른 훈련하고 있는 다른 선수들은 안 아프고 계속 훈련을 잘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들은 조금 아프면 휴식을 하고, 근데 저는 아파도 이 친구가 나보다 더 잘 뛸 것 같고 더 많이 할 것 같고 하는 불안 요소가 너무 강했어요. 예민하기도 했고. 그래서 다시 소녀 권은주로 돌아간다면 조금은 꾀 부리고 싶어요. 꾀를 조금 부리고 싶어요.
근데 그것도 흥미로워요.
<laughs>
이게 사실 능력이 출중한 사람 중에 이 불안도와 예민함이 높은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잘하는 사람들이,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뭔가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 중에 예민하고 불안도가 높은 사람이 많은데 그 마음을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좀 내려놓으실 수 있게 된 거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물어봐요. 그 마음을 내가 평생 내려놓을 수 있을까? 내가 좀 덜 예민하고 덜 불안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그렇게 변화할 수 있었던 계기는 또 어떤 것 같아요?
이 현장 안에 있으면서 박사님처럼 러닝을 즐기는 다양한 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해를 하고 저도 내려놓은 것 같아요.
다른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보면서, 네. 그래서 저도 늘 배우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도 풀코스를 1년에 한 두세 번은 달리는 이유가 제가 가르치고 있는 그분들하고 같은 공감대를 형성하고 싶어서, 제가 선수 때 뛰었었던 풀코스와 지금 달리는 풀코스는 느낌이 조금은 다르거든요. 풀코스를 대하는 진정성은 같더라도 중간 코스마다 느껴지는 그 감정들은 조금은 달라요. 그때는 1초라는 그 하나에 얽매여가지고 여유 부릴 시간도 없었지만 지금은 제가 가지고 있는 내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그땐 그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했지만, 그리고 저는 되게 옛날을 생각을 하면 숨차게 한번 나도 미친 듯이 달리고 싶은 생각은 들어요. 근데 그거는 그냥 마음일 뿐이에요. 내 몸은 못 따라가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인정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아, 나도 나이가 들어가고 내 체력이 그만큼 안 되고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는 자체가 감사한 거잖아. 그래서 늘 감사한 마음으로 있으면서 조금 내려놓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여기는 시작이고 난 더 갈 수 있어, 더 가고 싶어 이 마음이 강했다면 지금은 나에게 주어진 시간, 나에게 주어진 있는 모든 것들을 즐기면서 내려놓을 수 있게 된 거네요.
네. 네, 그 안에 감사함이 들어가 있, 네.
감사함이 있으니까. 참 재밌는 게 러닝은 이론보다도 뛰어보고 몸으로 경험해봐야 알게 되는 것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랑 어제 같이 뛰셨던 형님 같은 경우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처음에 풀마라톤 뛰었을 때 잘 뛰었대요. 왜냐하면 다들 하시는 말이 처음에 천천히 뛰어야 돼. 천천히, 빨리 뛰면 안 돼. 그래서 한 35km까지 뛰는데 안 힘들게 진짜 천천히 뛰니까 그냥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35km까지 뛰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35km 지점부터 힘이 나서 마지막 7km를 오히려 속도 높이면서 페이스 높이면서 완주까지 갈 수 있는 경험을 하셨대요. 말을 잘 듣는 분이죠. 저랑 다르게. 근데 그 경험을 하고 나서 이런 느낌이 갑자기 들더라는 거예요. 난 지금까지 살면서 늘 잘 살아야 돼, 이것도 이뤄야 돼, 너무 열심히 달려왔는데 마라톤의 경험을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인생 후반부에 남은 게 많을 수도 있겠는데? 그러니까 오히려 인생 전반기에 너무 이렇게 불태우지 않고 힘이 남아있으면 내 리즈 시절은 인생 후반부일 수도 있겠구나.
네.
그러니까 다들 힘들다고 하는 35km부터 42km까지 쭉 뛸 수 있는 것처럼 인생도 그게 되지 않을까? 이런 깨달음을 갑자기 얻으셨대요.
어우, 좋은 말씀이신데요. 저도 지금 팍 와닿았어요.
그래요.
네.
아, 정말 달리기 얘기하니까 얘기가 끝도 없이 나오는데 책의 제목이 인생의 달리기가 필요한 시간이잖아요. 감독님이 생각하는 달리기의 매력을 내가 이제 한 문장으로 얘기해야 된다, 에센스를 얘기해야 된다. 어떤 게 달리기의 가장 큰 매력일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마음처럼 되는 게 없잖아요. 근데 이 달리기라는 게, 러닝이라는 게 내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그대로 보여주는 정직한 운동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 마음도 치유되고 나의 치유된 마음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대로 비춰지면서 다른 사람 마음까지도 치유할 수 있는 매력이 있어서 저는 그 부분을 강조를 했죠.
진짜 와닿는 말이네요. 살면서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일들이 제일 많고 어떻게 보면 삶 자체가 이렇게 힘든데 뛰다 보면은 뛰어서 힘든 것 정도는 삶의 힘든 것에 비하면 버틸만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뛰어내면 그 힘이 또 살아가는 데 힘이 되는.
맞아요. 제가 지내오면서 되게 힘들었던 순간에 달리기를 했었던 이유가 그 달리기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있는 거고 그 힘든 순간을 이겨냈기 때문에 사실 달리는 게 너무 힘든 거 아니야? 힘든 거를 인생에 그거를 비교하면서 이겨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스트레스 되게 많고 모든 게 정신적으로 피폐할 때 나가서 뛰면은 그 시간에 되게 집중력이 좋아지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한 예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생의 고통스러운 순간들은 없을 수가 없고 참 많은데 달리기가 그런 고통스러운 시간을 버텨내게 하는 힘을 주는데 정말 좋은 운동이라는 얘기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건 정말 공통적으로 많은 분들이 느꼈을 것 같아요. 뭣도 마음대로 안 되고 너무 힘든데 내가 진짜 달리기 하나로 버틴다. 그 버틸 만한 힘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달리기가 필요한 시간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또 고통 이야기만 하면서 마무리하면 너무 아플 것 같아서 긍정적인 이야기도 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많이 하잖아요.
<laughs>
뇌과학자는 결국 더 행복해지는 것은 뇌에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신경전달 물질이 더 많이 나온 거라고 얘기를 해요. 대표적으로 도파민이죠. 그런데 도파민은 사실 우리를 행복하게 하기보다는 중독에 빠뜨리기도 하고 전문 용어는 아니지만 도파민 중독에 빠지게 하는 일들도 많습니다. 자, 그래서 자주 우리가 하는 얘기가 건강한 도파민이 있고 별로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도파민이 있다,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를 해요. 저희 채널 나오셨던 정희영 교수님은 잡곡밥 같은 도파민과 단순 정제당 같은 도파민 이렇게 나누거든요. 설탕 같은 도파민. 잡곡밥 같은 도파민의 대표적인 예가 러닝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뇌과학자들, 의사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짧은 순간 강력하게 많이 분비되는 도파민은 다 독이다. 술 마시고 너무 즐거워, 마약의 즐거움, 뭔가 지금 쇼츠 보거나 게임할 때 너무 즐거워. 그러니까 당장 나에게 다가오는 바로 즐길 수 있는 종류의 모든 쾌락은 다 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왜 안 좋냐? 그 순간 좋은데 다음에 도파민이 덜 나와요.
그러니까 그 순간 좋았던 것만큼 두 번째는 더 좋을 수 없어요. 세 번째는 더 강력한 뭔가를 경험해야지 내가 처음에 즐거움을 다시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강력하게 오는 쾌락, 한순간에 쉽게 오는 도파민은 다 안 좋은 도파민이다 얘기를 하는 거죠. 길게 봤을 때. 그럼 좋은 도파민이 뭐냐? 당장은 밋밋하고 당장 도파민이 분비되지도 않고 되게 힘든 후에야 도파민이 분비가 되는데 저속으로 분비되는 도파민이지만 그 남아있는 효과가 긴 도파민이 좋은 도파민인데, 이러한 도파민을 나오게 해주는 것 중에 찬물 샤워 얘기들도 많이 하지만 사실은 가장 결정적인 게 러닝인 것 같아요. 뛴다고 당장 즐겁지 않아요.
그쵸.
몇 번 뛴다고 즐거워지지도 않아요. 그리고 처음에는 고통이에요. 근데 뛰다가 뛰다가 보면 이 슴슴한 즐거움, 그리고 그 슴슴한 즐거움이 점점 쌓이면서 많아지는 걸 느끼게 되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전반적인 도파민 분비량이 올라가고 한 번 도파민이 분비가 되고 나면 그 효과가 길게 지속되는 잡곡밥 같은 <laughs> 건강한 도파민이라고 하는데, 러닝이 대표적으로 내 뇌 안에서 이러한 건강한 도파민 메커니즘을 촉진시키는 활동이다.
네.
그러니까 조금 나오더라도 길게 지속되고 계속해서 더 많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즐거움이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 삶을 더 길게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삶으로, 그런 뇌로 만들어주는 운동입니다. 제 설명이 너무 길었네요.
아니, 하나는 딱 기억하고 가겠습니다. 잡곡밥 같은 도파민.
그 표현은 정희원 교수님이 한 표현이에요. 네, 그렇지만 어쨌든 러닝이 대표적으로 잡곡밥 같은 도파민을 분비시켜주는 활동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 러닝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말 러닝에서는 누구나 아실 만한 한국 신기록의 보유자시기도 하셨고 또 국가대표시기도 했던 권은주 감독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고요. 러닝이 왜 인생에 필요한지 또 많은 걸 배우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